음. 음. 이렇게 지금 방금 조화 특성으로 하고 있었는데 바꾼다고 하면은 친절하게 사람들이 기다려 주십니다. 아주 좋으신 분들이에요. 음. 그래서 마나 타임도 조금 하고요. 물약도 조금 있어야 되겠는데 아직 뭐 먹을 수 있는 게 안 나오네. 언제 나올라나? 그래서 여기는 어제 제가 유튜브 공략에 올려드렸던 곳 통곡의 동굴이라는 곳입니다. 음, 왜 나한테 별을 찍어줬는지 모르겠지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겠죠. 이게 탱커 힐러라고 하는 건가 봅니다. 음, 난 이런 포커싱 집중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서 요것도 가볍게 힐을 넣으면서 파티원들 피를 관리하시면 여전히 되는 그런 직업으로 왔습니다. 음. 여차하면 조드로도 한번 도는 걸 나중에 보여드릴까요? 음, 하지만 지금은 힐러 연습을 더 많이 빡세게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저 어제 힐 똑바로 못 넣어가지고 여기 지금 그렇게 어그로 저렇게 튀는 것처럼 그렇게 해가지고 파티원이 전멸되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진짜 파티 전멸되는 거 예전에 한참 전성기 때도 그러지 않았었는데 <coughs> 매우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제 혹시라도 이 방송 보고 계시는 어떤 분들 계시면은 너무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하지만 <coughs> 와린이이기 때문에 그것도 이해해 주실 거라고 저는 믿고요. 하지만 더 열심히 연습해서 익숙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보다는 확실히 나아진 게 동영상 편집하기도 전에 지금 느껴지네요. 아, 좋아. 아주 좋아. 어그로도 안 튀고 완벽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연락이 왔네요. 뭔가? 아니네. 운동 안 했다고 스트레칭 하랍니다. 음, 두 시간 정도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역시 와우를 하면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 최고의 게임. 음, 슈퍼 게임, 하이퍼 게임. World of Warcraft를 Kumiko 채널에서 시청하고 계십니다. 음, 위협 수준 높음 저렇게 뜨죠? 저러면 일단은 살살 빠졌다가 그러면은 뒤로 빠지는 동안에 탱커님이 어그로를 가져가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안 맞는 방향으로 컨트롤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저 친구가 이동 속도가 빨라가지고 저한테 확 붙었다. 그러면은 저한테 이렇게 휠 둘둘 감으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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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파란색이 지금 친절하게 파티장님이 이렇게 표시를 해주셨어요. 일로 오라고. 저쪽으로 다가가면 탱커님이 알아서 가져가십니다. 그게 탱커의 역할이니까.
위협 수준을 본인한테 끌어서 모든 공격이 본인한테 집중될 수 있도록 하는 그게 탱커의 역할입니다. 그러면 저는 그 탱커님 위주로 피를 채워주고 있다가 혹시라도 다른 바닥이나 광역기에 의해서 파티원들 피가 빠지면은 그거를 챙겨주고, 나머지 분들은 그렇게 탱커와 힐러의 포지션 역할을 믿고 안전하게 저렇게 보스를 잡으면 됩니다.
아무도 독사 군주에게 맞설 수 없다.
뭐, 뭐 벌써 여군주 아나콘드라라고 하는 보스한테 왔네요. 어, 나 힐 걸, 수면 걸렸다. 아프다. 아, 내가 아픈 게 아니고 그동안 탱커님이 아프다. 그럴 때 큰 힐 한번 주면은 어때요? 방금 피 많이 빠졌었는데 저거 한 방에 가득 찬 거 보이시죠? 요렇게 컨트롤 하시면 됩니다. 이게 힐러의 맛이에요. 전 이런 게 더 재밌습니다. 나한테 뭔가를 시전하게 자꾸 빨간 걸 뜨네 자꾸. 안돼, 그러지마. 아파. 힐러는 굉장히 야들야들한 존재, 존재, 약한 존재, 보살핌을 받아야 하는 존재. 음, 그러니까 나 때리지 마. 지금은 요 여군주 아나콘드라 요 친구가 보스인 것 같고요. 저 송곳니의 드루이드 저게 쫄따구인 것 같은데 보스 죽으면은 같이 죽나? 그게 아닌 것 같기 때문에 쫄을 먼저 잡고 그렇게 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때리는지 모르겠네. 근데 애들 피가 자꾸 빠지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빨리 피를 채워야 되겠죠. 음, 마나는 여전히 여전하고요. 나이 넉넉하고요. 방금 또 컨트롤 실수해가지고 피어난 생명을 여다 걸어버렸죠. 이렇게 방금 신속한 치유를 두 번 다 썼습니다. 음흠. 방금 도정님, 여기 도정님, 여기 근처에 노란색 이름 저분이랑 탱커님이 피가 동시에 빠졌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렇게 즉시 시전이면서 충전식인 요 힐을 한꺼번에 적재적소에 사용하셔서 피를 관리하시면 됩니다. 이런 게 힐러의 재미죠. 음, 내가 있는 이상 오늘 당직은 쿠미코입니다. 아무도 죽지 않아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기가 막힙니다. 이게 바로 힐러의 매력. 음, 힐러가 이렇게 바쁜 직업입니다. 뭐 아무것도 못하면 힐이나 해라고. 어, 아픕니다. 탱커님 저 아파요. 이렇게 저한테 힐 한 개 감고 그러면 위협 수준 낮아지면서 저렇게 탱커나 딜러한테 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죽었네. 아무튼간에 다시 이어서 말하면은 뭐 딜 못하면 어? 뭐 힐러나 해라 이딴 말 그거 쓰시는 분들 혹시 이 방송 보고 계시거나 아니면 잠재적으로 이 방송 보실 분들, 음? 딜 못하면 힐이나 해라 이딴 소리는 넣어두시면 됩니다. 힐러가 이렇게 바빠요. 음? 여러분은 그냥 음? 피는 힐러가 채우겠지, 어그로는 탱커가 다 맞겠지, 공격 다 당하겠지 그러면서 몬스터만 뚝 패면 되지 않습니까? 음.
물론 뭐 딜러분들도 그러시겠죠. 그거 피하면서 거북을 관리하면서 다른 애들보다 딜도 많이 넣어서 해야 되거든요, 이러실 수도 있겠지만 확 제가 드리는 말씀은 힐러도 여러분들만큼 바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음, 힐러 매우 바빠요. 놀고 있는 직업 아닙니다. 편한 직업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렇게 힐러가 체질인 분들 만나면은 게임이 좀 편하죠. 정말 뒤를 믿고 자기 할 일 하면 되기 때문에. 음. 여러분은 고품격 회복 드루이드를 지향하고 있는 이십 몇 레벨이구나. 이십일 레벨 회복 드루이드, 어, 쿠미코를 보고 계십니다. 음. 하지만 유망주는 음, 저 뭐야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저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아르센 벵거가 그렇게 로리를 좋아했죠. 그래서 별명이 로리벵거죠. 이렇게 유망주 좋아하시는 분들, 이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뭐가 감사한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laughs> 개인 피알도 해주는, 어제 여기서 전멸당했는데 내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 보면 그랬을 텐데, 음흠, 이렇게 오늘 여유롭게 힐을 넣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하루만 실력이 늘었네요. 음, 그렇게 말씀드려도 되겠죠? <laughs> 이렇게 춤도 추고, 저, 저, 저 군주 패티스한테 이렇게 딜도 한번 넣어주고, 죽는다. 많이 빠졌을 땐 큰 힐 한번 주고, 안 빠지는 친구한테는 작은 힐 회복 넣어주고, 피어 탱커는 히어, 피어나는 생명과 회복과 재생 도트 힐이 빠지지 않게 최대한 유행 유지해주고요. 음, 도적도 뭔가 피가 빠졌네. 음, 피어난 생명 짱짱맨. 예전에 제가 알고 있던 피어나는 생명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일단 요 레벨 때에 나오는 그런 스킬이 아니었고요. 메커니즘이 어떻게 됐었나 하면은 피어나는 생명이 아마 다섯 명한테 걸리는 걸 겁니다. 한꺼번에. 그리고 힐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그냥 뭐라 해야 될까, 붕대 감는 그런 예방치료 느낌? 후시딘 바르는 느낌? 그런 거였는데 이제 완전히 메커니즘 바꿔갖고 한 명한테 들어가고 다른 사람한테 못 거는 그거는 똑같은데 힐량이 늘어나는 그렇게 됐네요. 그래서 피어나는 생명 옛날에는 여기 근접 딜러들한테 걸 때 굉장히 좋았었습니다. 그렇게 걸어 놓으면은 그 친구들은 알아서 피하니까. 네. 그리고 작은 거 붕대 감아 놓으면 알아서 살거든요. 특히 도적들. 음, 네, 친히 내가 어, 클릭은 안 하고 힐은 걸어준다. 도닥붕들. 아, 요즘 도닥붕 아니지? 도적 존나 세닥하죠. 어, 그러면 안 되겠네. 도적 유저분 죄송합니다. 비알 생각 없었어요. <laughs> 그냥 옛날엔 그랬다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 뿐입니다. 네. 기억시옷.
뭔가 파란 템이 나왔는데 제가 지금 끼고 있는 거네요. 요럴 땐 표범으로 해주면은 표범이 여기 능력치를 보시면은 어, 이동 속도가 삼십 퍼센트만큼 증가한다고 돼 있죠. 음, 요렇게 빨리 따라 붙으시면서, 아니면 도망치실 때는 요렇게 해서 질주로 요렇게 빨리 거리를 벌려주시거나 요렇게 컨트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우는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음흠. 고품격 방송, 힐러 공략을 지향하는 방송, 여러분은 Kumiko 채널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회복 드루이드를 감상하고 계십니다. 매우 바쁜 회복 드루이드. 극한 직업. 왜 극한 직업이냐? 입과 손인과 눈과 가 다 같이 함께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극한 직업 Kumiko 채널을 보고 계십니다. 오늘은 정말 방송이 은근 피곤하게 느껴지네요. 와우. 하지만 재밌어. 음. 이렇게 하는 사이에 노가리 털면서 하고 있는 사이에 두 번째 네임드까지 이미 뒤져 있네요. 음흠. 이렇게 대상 변경하면서 어그로가 튕겨져 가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음흠. 여유롭게, 어우, 방금 운이 좋아서 크게 힐이 한 방 들어갔네요. 피어난 생명의 지속시간이 몇 초니 요거 알아두면 좀 편하겠네요. 십오 초 은근 기네요. 어, 피 빠질 것 같으니까 요렇게 하나 걸어주고요. 비생 걸어놓으면 저렇게 힐이 백 정도씩 주기적으로 타니까 탱커는 당분간 안전할 거고요. 음, 그리고 방금 컨트롤 하신 거 보셨겠지만 만피가 됐는데 시전 시간 이 초라는 재생이 한 번 더 들어갔어요. 그럼 다른 분들이 그 이 초 동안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컨트롤을 하시면서 조절해 주시면 되겠죠. 네. 음, 진짜 계정 귀속템 덕분에 마나가 부족하지가 않네. 아주 편합니다. 음, 지원해주신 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편하게 게임하고 있어요, 덕분에. 사제가 너 뭐하는데 자꾸 피가 빠지고 있노? 이건 사제 잘못 아닙니까? 저 원거리 딜러가 어디 가갖고 처맞고 있는데 힐이 자꾸 빠져. 저거 피가 자꾸 빠져. 뭐고 이거? 이거는 사제에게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매우 매우 그렇게 생각해요. 새끼 새끼야. 마이크를 조절했으니까 마이크 사운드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고요. 얏, 회복, 피어난 생명, 재생. 괜찮나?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제발 괜찮기를 빌어요. 벌써 이만큼.
이만큼 방송을 진행했기 때문에 녹화도 이만큼이나 되었기 때문에 위협 수준 높다고 떴죠. 저는 이렇게 튀면 됩니다. 네. 애들 피가 안 빠지죠. 움직이면서 이렇게 걸 수 있는 힐이란 힐은 다 걸어주고요. 네. 음, 확실히 어제랑은 달라졌네. 아주 좋아. 거리 안 벌어지게 이동속도 삼십 퍼센트 빠른 걸로 붙어주고요. 어때요? 정말 기가 막히네요. 아, 음, 역시 힐러는 내 체질이야. 바로 이 맛이야. 음, 이 맛이 힐러입니다. 이 맛 힐. 이 맛에 힐러 하지. 음, 템이 좋아서 그런지, 컨트롤이 좋아져서 그런지, 아니면 이분들 실력이 좋아서 그런지, 아무튼 그렇게 큰 힐 없이, 큰 무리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와린이를 데리고 안정적인 건가 보면은 어제부터 생각하는 거지만 저 데리고 해주시는 분들이 실력이 굉장히 좋은가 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요 말씀을 드립니다. 기역 시옷, 기역 시옷크. 이 뭐, 내 쭉 빠졌었노? 뭐 아무도 없었는데 왜? 음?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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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이때 진짜 춤춰도 될 것 같은데. 춤. 우후, 우후, 우후. 춤추는 거 귀엽네. 야, 여전히 계속해서 피어나는 생명과 회복을 주기적으로 유지하면서 더 많이 빠질 때쯤 재생을 한번 하면서 마나 관리와 피 관리를 동시에 해주고 있는 회복 드루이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음흠. 자, 옆 회복이 풀렸다. 아직도 송곳니의 드루이드가 어이야 이거 몬스터가 많은 거야, 아니면 애새끼들 피가 많은 거야? 뭐야 이거.
꿈꾸는 자는 절대로 깨울 수 없다.
음, 그래. 음, 발로 주차면 깨던데 대부분. 싸대기 쳐 때리거나. 어, 안정적으로 추가 딜, 저는 도트딜 즉시 시전기가 두 개나 있으니까 요런 거 같이 걸어주셔서 음, 딜에 보탬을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여유가 있으시면. 저는 이제 이틀 했지만 그래도 좀 했다고 여유가 좀 생겨가지고 음, 요런 게 가능하지만은 웬만한 분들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뭔가 이렇게 보탬이 되는 것 같아서 참 좋네요. 음.
얏, 얏. 그리고 제가 건 거 스킬은 위에 저렇게 보스 몬스터 위에 뭔가 표시가 되어 있었네요. 와우는 이렇게 친절한 게임입니다. 잘 보시면 숨어 있어서 그렇지 정보는 다 있어요. 근데 저도 아직 익숙하지 않지만 이제 처음 하시는 와린이 분들은 그거 보는 게 진짜 익숙하지 않을 겁니다. 지금 다들 절벽에서 뛰내려갖고 피가 빠지고 오네요. 이 정도만 걸어주면 충분하겠죠. 음, 나는 귀, 내가 한 거니까 나는 피어나는 생명 줘야지. 나는 비생도 같이 줘야지. 나는 소중하니까 껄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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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것도 잡고 가네. 저 노란색으로 된 건 아마 선 먼저 공격하는 캐릭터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잡고 간다는 건 뭔가 좋은 거겠죠? 음, 그래요. 음. 음. 뭐 자꾸 나한테 깜빡깜빡거리는 거 보니까 어그로가 나한테 튄다는 소린데. 그래, 그러지 마. 아파. 이제 이렇게 보이네요. 제가 걸었던 지속적으로 주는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남았는지 지속시간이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요 피를 보면서 가능하면 저것도 같이 보면서 뭔가 한 개씩 딜을 보태주면은 더 편하겠죠. 아, 여기 있는 요런 거 퀘스트는 스스로 수행하는 건가 봅니다. 이렇게 불뱀꽃 보스 잡을 때나 그렇게 한 번씩 보태주면 되지. 그렇게 저런 잡몹들까지 있는데 전 딜러도 아닌데 굳이 무리하게 딜 넣을 그러진 않아도 되겠죠. 음, 사실 하면 좋고 안 해도 됩니다. 음, 힐러의 메인 역할은 파티원들 피 관리해주는 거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분들 특히 탱커는 어그로 관리하면서 주변에 몹들 챙겨야 되고 딜러는 그걸 빨리 녹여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딜 줘야 되고, 저는 나머지 네 명의 피를 싹 다 저 포함해서 다섯 명이네요. 싹 다 관리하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처음에서 안 익숙하시면은 빡세면 힐만 보고 있어도 충분합니다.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아요. 오히려 딜 못한다고 그거 다른 거 잠깐 하다가 눕히면은 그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음흠. 이런 것까지 안내해주는 친절한 회드 방송, 친절함을 지향하는 회드 방송 쿠미코티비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월요일, 목요일 제외한 오후 여덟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슈퍼 방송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도 보실 수 있으니까 유튜브로 혹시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매우 큰 힘이 되어요. 정말 부탁드립니다. 부탁해요. 하는 동안 어, 뭐 중간 몬스터인지 피가 만 천이나 되는 새끼한테 왔네요. 잡고 가겠죠? 안 잡고 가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잡고 가나 보네요. 음, 음흠, 음흠, 스컴이란 새끼네요. 엑스컴이니? 음, 외계인가? 그거에 대전쟁.
엿, 엿. 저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단축키가 지금 저는 지금 여기 저 왼쪽 위에 보시면은 탱커님 클릭돼 있죠? 근데 그러다가 저 보스 근처에 있는 몹을 클릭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렇게 클릭해도 되지만은 저는 shift 점을 누르면은 근처 몹이 되게 돼 있어요. 그 상태에서 shift Z와 여기 단축키 보이시죠? X를 누르면은 자동적으로 공격키가 나가게 이렇게 위치 좋게 세팅을 해놨어요. 음. 와우는 인터페이스 변경이나 이런 게 자유롭기 때문에 이렇게 변경하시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요거 하면서 이제 여유가 생겼으니까 퀘스트도 진행할 수 있게 합시다. 어, 알아서 수행해 주시네. 방송 보고 계신다면 기역 시옷 합니다. 음흠, 음흠, 음흠. 기역 그 시옷 그 합니다. 어, 나한테 튀었네. 음. 이렇게 무리해서 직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런 것도 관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같고요. 다음에는 마이크를 좀 더 크게 해놓고 요거를 좀 더 뒤로 밀어야 되겠네. 이거 은근히 어, 여기 부닥칠까봐 신경 쓰이네요. 요거. 음. 지금 이렇게 해놓을까? 음. 상대적으로 낫네요. 이제 이렇게 좀 움직일 수도 있고, 어, 멀리 크게만 나지 않았으면 좋겠네, 목소리가. 찡. 아우, 피어난 생명소리 좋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지금 채팅방 들어와 계신 분 채팅 올려주셔도 됩니다. 제가 최대한 보고 같이 소통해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음, 부끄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Don't be shy. 음흠. 그런 동안에 세 마리가 붙어서 그런지 애새끼들이 피가 좀 많이 빠지네요. 오! 이걸로 했는데도 피가 많이 안 찬다고. 오! 얼마나 두들겨 맞고 있는 건가? 오! 으아! 제 비명소리까지 들리는 여유가 생기네요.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옛날이랑 또 달라진 거가 여기 파티창에 옛날에는 그냥 요 직업 보고 직업 색깔 보고 탱커인지 아닌지 구분해갖고 제가 알아서 위치를 조정해가지고 그렇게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파티창 제가 따로 만진 것도 없는데 순서대로 돼 있습니다. 탱, 힐, 딜, 딜, 딜 요렇게 되네요. 자동으로 세팅이. 어우, 진짜 편해지네요. 그래서 요렇게 거기다가 징표까지 요렇게 찍어주시면은 요 위에 머리 위에 저 별 달려있죠? 저 탱커님 위에는 파란색 달려있죠? 저렇게 편하게 보여주는 저 모양을 와우에서 징표라고 합니다. 그거로 찍어주시는 분도 있고 대부분은 그냥 요 정도급 난이도에서는 안 찍고 그냥 가세요. 그렇게 해도 지금 요 파티창만 봐도 수월하게 관리가 되도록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네요. 와우, 정말 와우라는 단어는 잘 지은 것 같네요. 쓸 데가 참 많네. 와우 와우. 이렇게 여유 있는 동안에 사운드 테스트 한번 해보고요. 마이크 위치를 조정했으니까 일단 오늘은 요렇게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음흠. 안되면 내일 좀 더 조절하고요. 게임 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지만 그래도 제 목소리가 묻히는 것보다는 조금 나을 것 같아서 요렇게 한번 진행을 오늘은 하도록 해 보겠습니다. 착착 진행되고 있어요. 음, 여기가 은근히 또 동선이 커가지고 던전 자체가 좀 시간이 좀 걸리네요. 저런 매우 오 나한테 붙었네. 당하지 마시고 탱커 근처로 비비적 비비적 댄스 댄스 쳐주시면 됩니다. Let's dance, just get down to it, everybody should be to it. 어쩌고 저쩌고 이거랑 나부랑 나부랑. 지금은 사제가 바보같이 어그로 관리를 못해가지고 다 쳐 두들겨 맞고 있네요. 괜찮습니다. 저는 다 보고 있으니까. 음, 걱정하지 마시고 딜 넣으시면 됩니다. 천하무적 길드에 계시는 라나스프리씨는 어디 계시노? 음, 음, 그래요. 음, 어디 서버인지는 안 나오네. 무작위 던전인데 우리 서버에만 보이나? 우리 서버만 다 매칭됐나? 음, 그래요. 상관없어. 아무튼 저 하얀색 분은 보인 길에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조금 사제라는 직업이고요. 사제도 이제 당연히 사제는 힐러 역할을 수행하는 그런 역할 당연하겠죠. 근데 그래도 초반 구간에서는 이렇게 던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혼자 사냥이 가능하도록 해놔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제가 좀 더 클로즈업을 해드릴게요. 시꺼멓습니다, 사제. 뭐 전생이나 현세에 얼마나 못된 짓을 했으면 애가 시꺼매요. 그래서 악마한테 영혼을 팔아가지고 하는 암흑형 사제, 요게 공격력을 좀 더 부각시킨 그런 마법형 사제입니다. 요렇게 저 채찍 같은 거죠. 시꺼먼 거죠. 꼽아가지고 사냥을 하는, 네, 이런 사제입니다. 요거 채찍, 요거 검은 거 줄, 줄 보이시죠? 이거. 네. 음, 저거를 이제 여기 말로는 빨대를 꽂는다고 하던데 요즘도 그렇게 부르나 모르겠네. 옛날엔 그래 불렀습니다. 음. 음흠. 너무 거리가 벌어지지 않게 요게 아마 힐도 사용 가능 거리가 있는데 요것도 아마 사십 미터로 알고 있어요. 맞지 싶은데 봅시도록 합시다. 사십 미터. 여기 피어난 생명 보이시죠? 회복도 사십 미터, 재생도 사십 미터. 저도 저항이 육안으로는 구분하기 어렵지만은 멀리 떨어졌을 때, 네, 너무 멀리 떨어지면은 지금 요렇게 빨간색으로 불 들어온 거 방금 보이셨죠? 그동안에 너무 위험했네. 네, 저렇게 됩니다. 거리는 최대한 안전거리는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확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공략해드리는 방송. 아, 오늘 방송 컨셉 마음에 드네. 요거 유튜브에 올라가면 좀 도, 도움이, 도움이 좀 많이 되겠는데, 그러길 빌면서 유튜브 채널을 보시고 여기 오시던지, 아니면은 이렇게 회복 드루이드라는 귀한 직업이 처음부터 커가는 모습을 보고 싶은 분들이 있어서 트위치 채널로 바로 오시던지 해서 시청자분들이 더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네요. 음흠. 혼자 이렇게 원맨쇼 하는 것보다는 사람이 많은 게 좋겠죠, 아무래도. <laughs> 허허허 그런 와중에 지금 군주 서펜티스한테 왔네요. 음, 마지막 새끼네. 음흠, 죽을 각오를 해라. 형이 왔다. 어제랑은 다르게 오늘은 아주 안정적으로 전멸을 시키지 않으면서 하는 그런,
나는 전지전능한 군주 서펜티스다.
에? 음, 뭐 죽기 전에 유언을 남기고 있나 봅니다. 뭐 그렇게 냅두고요. 이 와우는 이런 거 벽 같은 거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옆으로 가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것도 신경 쓰셔야 되고요. 음흠. 쓸데없이 사실주의적이야. 그래픽은 애니메이션 틱하면서. 음흠. 야, 추가 딜, 추가 딜. 지생이 풀려는 거가 보이죠? 아마 요게 음흠, 회복이랑 피어난 생명이랑 지속시간이 둘 다 십오 초기나 한데, 하나를 시전하고 나면 저 다음 요거 돌 때까지가 삼 초 정도 걸리나 봅니다. 요 밑에 저 뭐야 여기 한번 시-, 주문 시전하고 나면 제 마우스 쪽에 이렇게 쿨이 돌고 있는 거 보이시죠? 요게 삼 초 정도 걸리나 봅니다. 음흠. 그렇게 조절하시면서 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중에 고수분들은 요 회복이 마지막 틱, 그러니까 요거 지속시간이 풀리는 그 마지막 그거를 틱이라고 하거든요. 그 틱이 풀릴 때쯤에 다시 한번 걸어가지고 틱이 끊기지 않게 하는 요런 컨트롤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고수분들은, 음, 저는 와린이기 때문에 그런 기술은 아직 없습니다. 매우 아쉽게도. 차차 연습해서 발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어제보다 나아졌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유튜브 방송으로 비교해보면 다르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어제보다는 압도적으로 나아 보입니다. 음, 그렇게 봐주세요. 제발 좋게 봐주십시오. 형님들 사랑합니다. 커가는 쑥쑥 커가는 와린이에겐 사랑과 관심으로 보듬어 주십시오. <laughs> 음, 음, 야, 탱커님이 너무너무 어그로를 잘 가지고 계셔서 오늘은 정말 안전하네요. 아까부터. <clears throat> 음, 도닥, 너 피관리 똑바로 해라. 처맞는다. 개새끼 새끼야. 음, 형 입에서 욕 나오게 하지 말고. 야, 야, 야. 영생의 베르단 씨한테 딜을 한 번 더 넣어주고요. 넣어대요. 정말 바쁘죠? 도적 새끼야! 너 붕대 안 감을래 이 새끼야! 죽는다 새끼야! 음, 옛날부터 이어져 오던 도닥붕 습관이 남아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고치기 힘들어 보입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음, 좋아요. 좋습니다. 이십이 레벨이 다 되어 가는군요. 음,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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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끝인가? 끝인가? 끝이니? 끝인가 봅니다. 와린이는 인사하는 거 잊지 않습니다. 아닌가? 끝 아니니? 어, 끝이 아닌가 보네. 순간이동했다 다시 들어가면 저분들이 있는 위치로 가리라고 희망합니다. 어, 뭐지? 웬만하면 좀, 그것 좀 해주면서 하지. 끝인 줄 알고 나갈 뻔했네. 음, 끝 아이가? 끝 맞네. 음, 끝이네요. 아직도 여전히 요 불뱀꽃이란 요 퀘스트는 수행이 안 됐네요. 음흠.